너희들은 대학을 선택할 때 어떤 게 선택 기준이야? 성적? 아님 대학 간판? 나는 좀 다른데. 뭔지 궁금해? 지금부터 얘기해줄게. 앉아서 공부하기 지루하다고? 내가 하고 싶었던 운동도 해볼 수 있고 그걸 직업으로 삼기 위한 공부 역시도 할 수 있지. 내가 원하는 요리를 만들어 볼 수도 있고 만들고 싶은 만큼 실습을 해볼 수도 있지. 빵을 만들어 보거나 디저트를 만들어 볼 수도 있고 이렇게 실무에서도 필요한 기술을 배울 수도 있지. 내가 드론을 직접 날려볼 수도 있고. 왜 안 되지? 야, 너 왜 안 날아? 커피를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멋진 칵테일을 만들어 볼 수도 있지. 공부 역시도 내가 하고 싶은 직업에 필요한 공부만 할 수도 있지. 내가 처음에 물어본 거 기억나? 대학을 선택하는 기준. 나는 내가 하고 싶은 거래. 내가 좋아하는 거, 내가 하고 싶은 거. 해보지 않았다고 두려워할 필요 없어. 어차피 다들 처음이니까 망설이다가는 더 늦을 수도 있어. 대학보다 중요한 건 내 인생의 주인공이 되는 거야. 취업과 실습에 강한 곳. 서울현대 실용 전문학교에서 내 인생의 주인공이 돼보는 건 어때?
좀 더 빠르게 샥 빼볼게요.
아, 손이요?
네, 좀 빠르게 뺄 거예요.
<laughs> 네, 알겠습니다. 아, 아, 죄송합니다.
공부하는 것 같아요, 공부하는.
이렇게 멋진 칵테일을 만들어 볼 수도 있지. 아니, 이게 왜 이래? 음, 이거 어떻게 했는데? 전통 막기 핫 이거 아닌가? 아이. 근데 제가 이렇게 하면 냥냥펀치 같다고 해가지고. 내가 만들고 싶은 만큼 실습을 만들 수도 있지. 이게 맞나? 오! 이게 맞나?